일단 뭐 골드 천이백삼십구 점 칠 전일 종가 라인 다시 한번 매도 진입했고요. 자, 어찌됐건 간에 자잘한 고점과 저점이 무너지는 매도 포인트가 다시 나왔고, 자, 중요한 거 우리가 자꾸 고민했던 이유는 이제 요 전저점을 기준으로 이 녀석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때문에 조금 고민을 했었던 건데, 어찌됐건 원칙상 들어가는 자리 나왔으면 뭐 들어가야지 뭐 어쩌겠습니까. 골드가 지금 캔들 하나하나를 봤을 때는 캔들의 힘이 가볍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아요. 방향도 잡았고요. 근데 뭐 이렇게 쓸데없이 지지를 받아야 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요. 자, 이제 골드가 조금씩 움직여 주기는 하는데, 자, 전저점 살짝 무너뜨려 줬네요. 어, 아직 일 차 청산은 멀었고요. 지금 이건 뭐 여기서 눌림 와버리면 또 말짱 꽝이니까 좀 더 그냥 가만히 지켜보시죠. 지금 움직이는 거 보면 한번 팡 밀어줄 법도 하거든요. 맥점 포인트는 아닌데 흐름상 네, 그렇게 좀 나와줄 법도 한데 또 한 틱이네요. 많이 내린 것 같은데 한 틱 내려왔어? 자, 뭐 어찌됐건 간에 골드가 일 차 청산은 좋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자, 손절가 사십 점 이로 변경해서 이 차 청산 홀딩하겠습니다. 조금 뒤늦게 추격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힘이 좋기 때문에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. 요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일 차 청산이 되느냐 마느냐. 된다라고 했을 때 뭐 눌림에서 일 차 청산으로 마감이 될 거냐, 아니면 눌림을 견디고 추세가 갈 거냐. 나이스 샷. 오일은 대응 못했지만 오일에 의해서 지금 나스닥 일 차 청산 완료됐고요. 손절가 변경하겠습니다. 손절가 팔 점 칠오, 음, 팔 점 칠오로 변경해서 이 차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렇게 움직이는 와중에 한 틱 모자랐어요 또. 자, 한 tick. Nice shot! 간만에 나왔구나 <laughs> 골드야. 아이고, 진짜 감동의 눈물이 나온다. 씨, 진짜. 사십 틱까지 터졌죠. 자, 장대가 나왔기 때문에 열의 여덟 아홉은 뭐가 나와요? 어, 회복이 나올 겁니다. 갭 메우기가 나올 거고, 마감하실 분들 여기서 마감하시고, 네, 좀 더 홀딩 해보실 분들은 반대 좀 반대 신호까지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나스닥에도 움직이고 있고, 아유, 간만에 소리 질렀는데 죄송합니다. 자, 스타가 너도 이천 가자. 자, 나스닥 이 차 청산 완료됐고 지금 추세까지 내려가네요. 목표가는 없이 진폭이 아직 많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똑같이 양봉 매수 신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추세 한 틱 전이었고요. 가자. 한 틱 가고 자꾸 장난하지 말고. 터치 체결 안 됐어요. 저는 터치 터치 아직도 안 됐어요. 또 나만 안 된 거예요?
자, 추세 완료. 아이고, 웬일로 추세를 이렇게 막 뽑아주세요. 자, 스닥이가 아마 좀 더 갈 것 같아요. 골드보다는. 스닥이 좀 더 홀딩해 보실 분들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오늘 그래도 쭉쭉 뻗네요. 일단 지금 웬만한 우리 진입 횟수도 다 채웠고, 네, 뭐 추가 대응에 대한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우선 좀 더 지켜볼게요. 자, 골드 또 내려가죠. 갭매우기 나오고 이평선 기울기 어느 정도 조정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렸습니다. 오십 틱까지 일단 달성이 됐고요. 반대존 아직 안 나왔고 익절 삼십 틱 확보하고, 네, 이젠 죽어도 삼십 틱 추세예요. 네, 요거 확보하고 가도록 하고요. 자, 나스닥은 여기서 일 포인트만 내려가면 오십 틱 추세 달성인데, 네, 구십삼 점 칠오 정도. 네, 우리 잠깐 쉬었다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스닥도 오십 틱 추세 달성이 되면 익절가 칠백, 아, 칠천삼백일 점 이오로 변경해서, 네, 오 포인트, 오, 사, 이십, 이십 틱 수익 확보하고 홀딩하겠습니다. 잠깐 쉬었다 올게요. 일단 지금 현재 팔십육 틱 정도 나왔죠. 네, 진폭도 거진 다 나왔겠다. 뭐 이백 틱 이상 터질 수 있겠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서 구십 틱 추세 달성되면은 바로 여기로 또 익절 확보할게요. 지금 익절이 삼십육 점 칠이면 삼십삼 점 칠로 일단 옮겨 놓고요. 자, 구십 틱 달성되는 순간 바로 여기로 이동시킵니다. 오늘 무조건 가야 돼 이거. 자, 하나 남았다. 얘도 오십 틱 달성됐고. 자, 난리 났죠. 지금 골드 뺄 이유가 없어요. 자, 삼십이 점 칠로 어, 칠십 틱 확보하고 홀딩 하시고요. 자, 나스닥도 삼백일 점 이오로 오, 사, 이십 틱 확보해놓고 홀딩하도록 하고요. 자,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맥시멈 오십 틱 하고 뭐 플러스 이청으로 마무리 됐고요. 지금 본장 개장하면서 반등이 나가는데 우리 오늘 추가 진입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골드도 지금 뼈다귀긴 하지만 매수존 양봉 매수 신호 나왔기 때문에 맥시멈 구십 틱 청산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간만에 골드에서 그냥 난리가 났네요.